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캅! 반갑습니다. 지금 여기는 현재 이스탄불이고요. 저는 지금 에어비앤비 빌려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걱정해 주시는데 저도 너무 무서워요. 어젯밤에도 설쳤어. 잠을. 너무 무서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원래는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려고 동유럽 가성비 투어라는 그런 여행기를 만들었는데 요거 계획대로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어. 너무 좀 빡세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답답한 마음을 좀 토로하고자 이렇게 스트림을 켰습니다. 자, 지금 일단 제가 머물고 있는 거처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제가 머물고 있는 거처고요. 에어비앤비로 하루에 지금 비수기라 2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저 끝에는 바다예요. 바다가 보이는 그 로프트라는 하우스의 형태고요. 일단은 여기가 굉장히 멋있어 보이지만 여기 밖을 나가면은 낭떠러지예요. 그냥 뒤지는 거예요. <laughs> 뭐 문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개무서움. 도라에몽의 어디든지 문 그런 느낌인데 어디든지 문이 문제는 저승길로 가는 어디든지 문이라는 거. 자, 어쨌거나 요즘 근황을 조금 말씀드릴게요. 지금 한국에서 갑자기 좀 상황이 안 좋아졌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웬만하면은 한국인 버프가 있으니까 여기 와서 인싸처럼 한번 놀아보자 하고 밤에 나가고 그러려 그랬는데 밤에 못 나가겠어요. 무서워. 아까도 카페 가서 유튜브 편집 작업했는데 뭔가 시선이 곱지가 않아. 그나마 터키는 괜찮은데 문제가 앞으로 우크라이나를 가야 돼요. 거기 가야 되는데 거기 좀 무서워. 스킨헤드 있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떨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그냥 길 가다가 퍽치기 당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관광지긴 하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밤에 촬영은 안 하려고 합니다. 인도 경유로 얼마나 머무르다가 터키로 가세요? 지금 여기 터키예요. <laughs> 지금 인도에서는 한 5일 정도 이렇게 머무르면서 촬영을 했고요. 어쨌거나 저는 지금 터키 이스탄불에 와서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또 촬영 가야 되는데 지금 이 터키 사람들도 뉴스를 보기 때문에 내일은 또 시선이 오늘과 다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터키 완전 좋아요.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터키 정말 좋아요. 와, 오자마자 깜짝 놀랐어요. 형제의 나라는 잘 모르겠고 일단 한국에서 보던 그런 건축물의 형태가 아니라 뭔가 유럽의 감성을 담은 그런 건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왔을 때 굉장히 새로움을 느꼈습니다. 투스, 터키에선 성질 부리지 말고 좀 얌전하게 다녀. 시국이 안 좋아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laughs> 저도 그러고 있어요. 웬만하면은 제 인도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어요. 시국이 좀 괜찮았는데 지금 너무 빡세. 형, 선글라스 끼고 다니면 동양인인 줄 모른다고요. 선글라스 껴도 똑같아. 형 존나 잘생겨짐. 아니야, 지금 여기 입술 다 아작났어. 피곤하고 또 여기 커튼이 없다 보니까 잠을 제대로 못 자서 피부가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대한 여기서 감기 안 걸리려고요. 감기 걸리면은 진짜 오해받아 여기선. 커트를 한국인처럼 하셨네요. 아, 그런가요? 요즘 중국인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조금 면역이 생겼어요 이제는. 탁심 광장은 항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위험하군요 거기. 여기 숙소가 탁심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일단은 계획 없이 왔기 때문에 어디가 어디인지 잘 몰라요. 그리고 촬영도 뭐 바로 한 10분 전에 검색해보고 바로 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여기 뭐가 좋은지 뭐가 맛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터키 음식 맛있긴 한데 가격이 생각만큼 그렇게 싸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해먹고 있어요. 자, 또 다른 댓글 읽어볼게요. 지금 다행스럽게 인터넷이 많이 안 끊기나 보네요. 한 달 전에 터키 다녀오신 분도 계시고, 로쿰 드셔보셨나요? 로쿰이 뭔지 몰라요. <laughs> 일단 아무 계획이 없어. 뭐 찾아본 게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터키 얼마나 있으실 거예요? 터키는 지금 4, 5일 정도 남았고요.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로 이동합니다. 낮에 자체 제작 투스티 입고 나가봤나요? 오늘은 요거 입고 나왔어요. 뭐랄까 제가 옷차림을 그지같이 하고 나가면은 좀 안 좋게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나갈 때는 좀 이쁘게 하고 가려고 하는데 옷이 없어. 아씨, 여기 추워 뒤지겠는데 반팔밖에 없어. 일단은 웬만하면 나갈 때 머리 손질도 조금 하려고 하고, 그리고 얼굴에 좀 파운데이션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뿜뿜하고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더러워 보이는 순간 바로 그냥 <laughs> 날 이상하게 보니까 조금 꾸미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슈퍼미님 5,000원 후원 고맙습니다. 지금 보내주면서 아무 말씀 안 해주셨는데 꼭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터키식 젤리가 로쿰입니다. 아, 그 delight 아니에요? 되게 용어 맞네. 현지인들은 차이라고 하는 홍차에 같이 먹어요. 이거 몰랐던 정보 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제가 먹어본 게 카이막. 그 백종원 아저씨가 카이막 천상의 맛이라고 해서 너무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진짜 천상의 맛이더라고요. <laughs> 아, 형용할 수가 없어. 그것도 본편에 담아봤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본편에 올릴게요. 형 벌써 영상 마려워요. 휴. 아, 지금 영상 얘기를 잠깐 하자면은 아까 인도 첫 편을 올렸어요. 근데 노딱 먹었더라고? 그래서 잠깐 검토 대기 중일 때까지만 비공개 처리하고 검토 확인돼서 노딱을 맞던 초딱을 맞던 바로 올리겠습니다. 아, 모르겠어. 요즘 유튜브 기준이 너무 깐깐해져가지고 아, 돈이 안 돼요. 진짜. 아씨, 돈이 안 돼. 영상 목숨 걸고 영상 만드는데 개새끼들. 형 살 더 빠진 것 같다. 캅. 안 그래도 여기 음식 맛있고 기름지기 때문에 제가 조금 몸매 관리를 하려고, 살찌면 안 되잖아요. 또 여기서 살찌면은 바로 또 저 안여대 누구야 새끼 이렇게 말 나오기 때문에 하루에 두 끼만 먹으면서 식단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밴드 활동은 하시나요? 밴드 활동은 안 하고 있고요. 그냥 음악만 제가 틈틈이 혼자 만들어요. <laughs> 슈퍼민님 5,000원 또 고맙습니다. 지금 아무 말씀 안 해주시네요. 또 그냥 보내기만 해. 왜 말씀 안 해주셔? 고맙습니다. 지금 노땡에 대한 말이 많은데 유튜브 자체 오피셜로 말해서는 안 되는 그 바이러스에 대한 얘기를 하면은 위험한 분위기를 강조한다고 그래서 조금 안 좋게 보고 있어요. 노땅 많이 먹고 있어요. 그래서 그 볼트모트 마냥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바이러스 웬만하면은 말 안 하려고 하는데 안 할 수가 없어. 지금 상황에. 난 한 끼를 두 끼처럼 먹는데 저도 그래서 간사하게 아까 아침을 두 끼로 먹었습니다. 한국인 입국 금지하는 나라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호주에서도 한국 가려다 입국 금지 내려서 못 돌아올까봐 비행기표 취소하거나 그냥 버리는 교민도 수두룩해요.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한국 돌아가는 리턴 티켓까지 다 끊어놨어요. 그리고 그게 5월 중순쯤인데 그거 취소가 안 돼요. 그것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파. 제가 웬만한 거 다 취소하고 그냥 갈까 위험하면? 라고 할 수 없는 게 지금 예약해놓은 돈만 해도 한 300선이 돼요. 300만원 정도 이미 다 미리 예약을 해놨어요. 비행기 티켓 그리고 뭐 숙박비 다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거 동선 한번 꼬여버리면 완전 좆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습니다. 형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까? 홀쭉해지셨네요. 마음고생 많이 하지 요즘. 진짜 자다가도 벌떡벌떡 깨. 물론 더워서요. <laughs> 더워서 자주 깹니다. 여기가 굉장히 추워요. 한 6도 정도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여기 히터가 있기 때문에 덥습니다. 얼굴이 예뻐졌어요, 투스. 역시 고생을 해야 되나? 모르겠어요. 지금 확대해서 보면 여기 입술 다 장났어. RIPX님 4,900원 후원 고맙습니다. 히히, 나도 보내야지. 제 영상 한 번에 다 보셨더라고요. 댓글 쓰고 다 봤어요. 야, 나도 지금 그렇게 못 보겠는데 어떻게 그렇게 보시지? 너무 고맙습니다. 제 영상 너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내주신 후원 금액 꼭 잘 쓰겠습니다. 바이러스인데 유럽 투어 괜찮을까요? 걱정이 많이 돼요. 정말 걱정이 많이 됩니다. <laughs> 정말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 근데 솔직히 어제 촬영을 나갔어요. 저쪽 유명한 관광지역 촬영을 나갔는데 한국분들 꽤 보이시더라고요. 저만 이렇게 목숨 걸고 오나 했더니 다른 분들도 <laughs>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고덕은 항상 열려있다. 지금 제 친구 노가다 브라더 고니 녀석한테 들었는데 고덕에도 이제 신규 노동자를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삼성 난리 났던데? 형, 저 오스트리아 빈인데 오시면 연락주세요. 일일 가이드 자청해요. 어? <laughs> 갸꿀이잖아. 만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 진짜 그러면은 카메라맨 좀 해주세요. 근데 제가 촬영 때 조금 빡세게 하는 편이라 제가 만족할 때까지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요. 만약에 여기 길 지나쳤어. 그럼 다시 걸어가. 다시 해. 좀 이게 강박증처럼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는 제 영상은 굉장히 가공된 영상이에요. 실제로 촬영할 때는 진짜 정신병자 수준으로 촬영을 해요. 내가 원하는 그림 나와야 되거든. 아따, 옆에서 코 고는 남편 때문에 소리가 안 들리네. 캅. 이럴 수가. 남 얘기 같지가 않잖아. 저도 굉장히 코골이가 좀 심한 편인데 조금 마음이 아프군요. 중국 나라 사람이라고 오해받으시진 않으셨나요? 댕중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인도에서 하루에도 한 10번 들었어요. 처음엔 진짜 빡이 쳤는데 나중에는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생방 시간은 랜덤인가요? 오늘 구독이라 영광이에요. 이렇게 처음 구독해 주셨는데 들어와 주셔서 제가 영광이죠. 고맙습니다, 오시엔님. 생방 시간은 랜덤이에요. 오늘 같은 경우는 원래 올리려던 본편 영상이 노란 딱지 대기 중이라 그거를 잠깐 가려놓은 상태고 그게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렇게 잠깐 켜서 스트리밍을 하게 됐습니다. MTV 옆에서 촬영하는 거 보면 빡친 적 없어요, 투스? 많죠. 정말 많죠. 너 미친놈이냐? 그만 좀 해. 대충 하고 넘어가. 라고 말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인도 갔을 때 빨리터 가봤습니까? 못 가봤어요. 인도 때도 마찬가지로 뭐 알아보고 간 게 없어가지고 촬영하기 전에 바로 10분 전에 검색해보고 어? 여기 괜찮겠다 하면 바로 가고 조금 그렇게 촬영을 했더랬죠. 투스님 영상 뭔가 재밌어서 세 번째 돌려보는 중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동욱님. 세 번씩이나 돌려보신다고?
이럴 수가. 대사도 다 외우겠다. 형님 요즘 외모가 빛나네요. 빛난다기보다는 저기 밖에 그 얼굴 조명이랄까? 자연광 이렇게 비쳐서 조금 잘생겨 보이는 거지, 여기 역광 맞으면 뭣도 없어요. 슈퍼미님 항상 응원합니다. 투스님 영상 보는 게 낙이 되어버렸네요. 꾸준히 영상 올려주세요. 고맙습니다. 슈퍼미님. 10,000원 후원해주신 거 꼭 잘 쓰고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총 경비 얼마 들었어요? 인도에서 저 10만원 썼어요. 10만원. 5박 6일인가 4박 5일인가 있는데 10만원 썼어요. 물가가 싸기도 하고 하루에 두 끼밖에 안 먹고, 하루에 두 끼 먹는 그것도 굉장히 싸게 먹었기 때문에 돈을 쓰지를 않았어요. 진짜 인도에서 딱 거의 한 10만원, 12만원 그 정도밖에 안 썼어요. 린팁씨랑 사랑 많이 나누셔야 되는데 밤에 많이 외롭지 않아요? 여기 제 친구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내 친구. 왜? 뭐 다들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코 푼다고, 코 푼다고. 내 친구 휴지 비염이 있어가지고 코를 못 풀면 큰일 나. <laughs> 그렇습니다. 와, 10만원이라니 이것도 거지 영상 각인가요? 인도는 정신교육 그게 타이틀이기 때문에 인도에서는 뭘 뭐 부르주아처럼 막 많이 쓴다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정신무장하고 동유럽 여행 가자 그런 느낌으로 갔기 때문에 돈도 많이 안 썼어요. 귀에 귀걸이에요? 머리카락이에요? <laughs> 아, 요거요? 귀걸이입니다. 귀걸이. 여기서 좀 빡세 보이려고 원래 옆에 머리 밀고 스크래치 넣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좀 과한 것 같아서 지금 귀걸이만 좀 세 보이는 걸로 했습니다. 좀 세 보여야지. 동유럽 여행 테마는 뭐예요? 동유럽 여행 테마는 이것도 스포인데 동유럽 가성비 투어. 가성비가 메인 테마입니다. 2주년 기념 이벤트 린팀장이 좋아했나요? 조금 민망해하는 것 같을 수도 있어서요 라고 물어봐 주신 헬리아님, 뭐 상당히 좋아했죠. 근데 마주친이 문제였지. <laughs> 아, 마주칠지는 꿈에도 몰랐어요 진짜. 아, 지금 인터넷 끊겨요? 안 돼. 지금 인터넷 끊기면 안 돼. 지금 비싼 걸로 유심 껴가지고 이걸로 하는데 끊기면 안 되는데. 터키가 인터넷이 굉장히 느려요. 제가 영상 하나 편집하고 올리는데 거의 3시간 걸려요. 지금 여기 집에 와이파이가 있는데 그 와이파이가 정말 느려가지고 압축해서 만든 영상 500메가짜리 한 편 올리는데 거의 한 두세 시간 걸려요. 장난 아니게 느립니다. 투스 왜 이렇게 날씬해졌냐? 몇 킬로냐? 각. 여기 몸무게 잴 수 있는 기구가 없어요. 체중계가 없기 때문에 몸무게는 모르겠어요. 몇 킬로까지 감량하실 계획이에요? 모르겠어요. 뺄 수 있을 만큼 빼야지. 좀 잘생겨졌으면 좋겠어요. 여기서는 특히 좀 깔끔하고 잘생겨 보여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체중 관리를 할 생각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처럼 막 음식 먹방 막 이런 게 많이 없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렇게 하면은 저야 좋고 보는 여러분들 좋은데 몸 관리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먹는 것도 굉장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방콕 놀러가면 투스님 만나볼 수 있나요? 방콕 가면은 아마 논타부리 집에만 있지 않을까요? 거기서 영상 편집만 죽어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태국 방콕 언제 갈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금 태국 방콕 집에는 인테리어 공사가 한참이기 때문에 제가 가도 잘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늦게 가야 될 것 같아요. 린팀님 보고 싶다. 아, 나도 보고 싶다. 너무 보고 싶다. 오늘 아침에도 전화했는데 시간차가 조금 많이 달라가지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전화했을 때는 이미 일터에 나가 있더라고요.
지금 여기 현재 시간이 5시예요, 5시. 근데 한국은 지금 11시 반? 12시 되지 않았나요? 아, 여기 뭐랄까 시차가 너무 많이 나서 여자친구랑 통화하기도 힘들고 우울해, 우울해. 지금 전체적으로 막 부정적인 마이너스적 그런 기운이 스물스물 올라요. 어우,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제 일정 그대로 한번 밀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터키 barbershop 가시면 마사지 시원하게 받을 수 있어요. 솔직히 이 터키에는 하맘이라고 하는 공중목욕탕이 있는데요. 지금 갈 수가 없어. 지금 가면은 분위기도 안 좋을 거고 제가 촬영도 못 할 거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뭐랄까 여기 터키인들 사이즈에 제가 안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장난 아닌데? 화장실 가서 여기 흘낏 보다가 깜짝 놀랐어. 아, 물론 제가 말하는 사이즈는 키예요, 키. 여기 사람들 키 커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키 크다고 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또 다음에 제가 언제 스트리밍 킬지 모르겠지만 여기 떠나기 전에 한 번 더 스트리밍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스트리밍 늦은 시간 들어와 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여기까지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이상 Tooth Breaker였습니다. 캅.